지하에서 받들고 우리 인간이 내가 독자는 정성이 분명하니 어찌 아니 좋은 어 정성이 이분은 가정부가 아닙니다.
예.
고야 고야 이고 우리 김씨가중 김씨가중 시본으로 들어와서 젊은 나이에 객사바람 맞아서 낙마바람 맞아서 청춘에 가신 우리 김씨가중으로 우리 문씨가중으로 들어와 근무하던 배씨딸애기 직원고가 분명한데 그래도 우리 이렇게 나다 어문시나비 애기가 마음이 좋아서 인혁 종업은 그래도 어 그래도 정성의 넋이라도 그저런 정성이고 없는 금전 마련해서 쉬어가라고 이 금성을 바친다 하니 어 오늘 이렇게 이고를 잘 풀고 나면은 그래도 가정의 상문도 막아주고 어 청춘에 가는 원기에 이렇게 미치는 원한도 아니고 어찌 아니 좋은지 풀고 가자 풀고 가자 풀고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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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예.
넋이 왔거든 이곳에 앉으시고 여기 한이 되어 왔거든. 인간 세계 살아서도 다 못 살고 가는 너라는 청춘
예.
번도 불고해 죽어가서 보니 한이 되고 원이 되고 우리 배씨나비가 그래도 문씨가 좀 딸에게 문전으로 와서 헤맬까 싶어서 우리 문씨 딸애기가 김씨대주 서방이라고 이금정 들이서 이런다 말도 못하고 몰려하는 정성이네.
그럼요. 예.
오냐 오냐 끌고 가자. 이고가 잘 들으면 사공산도 떨어지고 칠성의 눈이 아이사지사도 떨어지고 어허 고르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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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구나. 이구가 웬 거냐. 그래도 설령무당도 보았던 우리 백십딸에게 나비에게 다 맞춰서 다 이렇게나 가는 길에 칠성고도 분명하고 사천원고도 분명하고 풀고 가자 풀고 가자.
예.
인간 세계 만미련 이고에다 실으시고 극락왕생을 나옵소서. 나무아미타불이다. 나무아미타불. 넋이 되어 왔거든 원앙되지 말고 하던 길에 돌아오지 말고 어 극락왕생 하라고 태어나니 어 그래도 살아서 다 못산 맹구 우리 문신나비 얘기 좀 있어주고 어 살았을 때도 만점을 못다 만진 것도 우리 문신나비 가입이 사역장 주전에 안당도 해요.
예.
어느 누가 이 정성을 쏟아서 들었을 것인가. 어 그래도 우리 백신나비 애기 마음 좋고 참 정성이 좋아서 해도 문신나비 애기가 이렇게 아, 정성이 해서 이 차례 창수를 못하고 어 이렇게나 시름이 있고 이렇게 찾았는데 비꼬매기 정성이 부정하니 우리 백시야 나비시야 망자야 어 이렇게 오셔서 하늘 하늘 앉아서 극락왕생을 하옵소서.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이라. 예. 그래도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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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장에 걸려갖고 휙 들어오지는 못하고 좀 맞으려니까는 어, 대고 대고 대기만 되다 그러고 못 들어오니 억지로는 불러드리면 안 되고 억지로 또 불러드리서 또 우리 선생님들도 또 어, 그래도 또 뒷갈발이 날까봐서 아니 들어오신 것 같으니 아이고 이 말도 말도 주라 그러시니.
그럼요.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